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는 다락방 아이들 덕스프 먹이는 음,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요즘 아이들이 나이도 있고 날씨가 추워지니까 활동량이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이게 활동량이 줄어든 이유로 이걸 먹이는 건 아니에요. 여기에는 많은 비타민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 아이들한테 복용을 합니다. 근데 프로바이트는 겨울이 되면 굉장히 끈끈해져요. 그래서 이 아이의 어, 프로바이트를 아예 따뜻한 곳에 보관하지 않는 이상은 어, 쭉 짰을 때 많이 좀 힘들어요. 근데 그렇다고 그걸 또 따뜻한 곳에 둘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저는 스푼에다 물을 묻히면 이렇게 잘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콩알만큼만 짜서 아이들 챙겨서 먹입니다. 훨씬 좋더라고요. 애들이 뭔가 생기 발랄해지고요. 음, 아, 여기 떨어졌네. 자, 그리고 음, 비타민이 부족하면 안 되니까 사료에서는 비타민을 보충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양제를 먹입니다. 저는. 자, 이렇게 한 그릇에 하나씩 콩알만큼씩 다 짰어요. 자, 비타 프로바이트는 빼고요. 대신에 제가 이걸 녹여야 되는데 어떻게 덕스프를 조금 따뜻하게 만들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 숟가락씩 프로바이트 위에다가 올려줍니다. 그러면 프로바이트가 어, 덕스프를 넣고 저었을 때 정말 잘 녹아요. 이렇게 금방 이렇게 녹아버립니다. 프로바이트가. 그러면 아이들이 먹기가 되게 편하겠죠. 프로바이트를 입에다 직접 대고 핥아 먹으라고 하면 저는 아이들이 숫자가 많기 때문에 그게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덕스프에다가 녹여서 먹입니다. 아, 이거는 뭐 물론 영양제라고는 해도 비타민을 복용하는 방법으로 사용을 하긴 하더라도 절대로 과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과용불급이라고 절대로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먹이는 거는 안 먹으면 못하다라는 말도 있어요. 그래서 적당히 항상 뭐든지 선을 넘지 않는 거 적당히 해서 아이들한테 복용을 해야지, 좋다고 많이 먹고 많이 먹이고 또는 잘 먹는다고 더 주고 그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녹았죠. 음, 지금 다른 아이들은 약이 어, 주신 병원에서 가져온 약 다 먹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 금홍이만 레나메진을 먹고 있어요. 이게 한 번 분량입니다. 자, 이제 덕스프를, 덕스프가 좀 뻑뻑해요. 이게 지금 농도가 뻑뻑한 농도입니다. 그래서 물을 조금만, 수분 공급을 위해서 물을 조금만 더 탈게요. 그리고 저어주고 아직도 어, 따뜻해요. 날씨가 추워지면 아이들한테 차게 먹이면 안 돼요. 배탈 날 수도 있고 해서 좀 따뜻하게 해서 먹이면 됩니다. 자, 요런 농도 딱 좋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의 농도를 주면 아이들이 정말 잘 먹어요. 자, 자, 하나씩 담겠습니다. 이게 하루에 한 번 먹는 양이에요. 근데 여기에서도 더마 조금 더 먹는 아이가 있고요. 조금 덜 먹는 아이가 있어요. 조금 덜 먹는 아이한테 강제로 그냥 너 더 먹어야 된다, 더 먹어야 된다 하면서 강제로 먹이면 배탈이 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에서 조금은 더 먹일 수는 있겠지만 어느 선에서는 멈춰줘야 합니다. 아이가 나중에 토하거나 어, 굉장히 힘들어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그릇에 각각 담아내는 동안 이 따뜻함의 온기는 어느 정도 정말 먹기 좋은 온, 온기로 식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또 다시 잘 저어줘야 되겠죠? 이거는 금융인데 음, 약이 밑에 깔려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잘 저어주고요. 자, 역시나 밑에 깔려 있는 것들 같이 혼합이 잘 되라고 한 번씩 저어줘야 됩니다. 이것은 <clears throat> 각각의 아이들이 먹을 양을 제대로 파악을 하시고 그리고 그만큼의 양만 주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또, 또 먹이는 게 있어요. 영양제 오메가쓰리예요. 지금 연어 오일이 아직 인터지에 음, 아직 안 들어와서 그래서 대신 지금 오메가쓰리 있는 걸로 먹여주죠. 오메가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